안녕하세요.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구마나 단감이나 이렇게 당도가 높은 것들 혈당을 좀 덜 올리고 먹는 방법에 관한 이야기 좀 하려고 합니다. 고구마, 감 여러분 간식으로 드실 수 있는데요. 혈당을 우리가 이렇게 피크처럼 올라가는 거, 이걸 자꾸 우리 암 환자분들이 막으셔야 되거든요. 웬만하면 이렇게 올라가도록, 이렇게 올라가지 않도록요. 근데 고구마, 감은 기본적으로 당이 높아요. 그래서 이거를 수분기 없이 그냥 드셨을 때는 당도가 높기 때문에 혈당이 빨리 올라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낮추려면 물을 많이 섞어서 먹는 게 방법입니다. 그래서 고구마는 반드시 물에다가 쪄서 드셔야 돼요. 그냥 군고구마로 드시면 수분이 날아가기 때문에 당도가 너무 올라가거든요. 짧은 시간에 당이 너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피크를 치니까 물로 쪄서 드시고, 더 좋은 방법은 고구마를 그냥 한 1.5cm나 이런 굵기로 썰은 다음에 그냥 물에다가 집어넣고 끓여요. 그 다음에 건져서 드시는 겁니다. 그러면 수분이 가장 많이 들어온 상태, 단맛도 있으면서 그렇게 드시면은 짧은 시간에 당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막고 당을 좀 천천히 올라갈 수 있다. 당의 농도가 낮아진다. 그 다음에 제가 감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감탕 이야기 했었는데요. 감탕 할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뜨거운 물에다가 찬감을 집어넣고 풀어내서 떠서 국물하고 같이 드신다고 그랬잖아요. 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물하고 같이 섞어서 드시면 이 당의 농도 자체가 낮아지겠죠. 전체 먹는 양은 늘어나지만 이렇게 드시는 게 당을 올리는 속도가 훨씬 더 천천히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단 과일, 호박, 고구마, 단호박 이런 거 드실 때 항상 어떻게든 물하고 섞어서 물이 수분이 최대한 들어가게 해서 그렇게 해서 섭취하는 게 여러분 당을 천천히 올라가게 하는 방법입니다. 지혜롭게 우리 암 환자분들 이런 간식들 이용해서 먹으면서요, 당 올리지 말고 건강하게 먹읍시다. 여러분 우리 건강합시다. 화이팅!